그렇지, 그렇지, 오케이. 그렇지, 오케이. 또 집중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좋아. 그렇지. 오케이. 어, 나이스. 또 회전. 그렇지. 회전, 회전. 살짝. 그렇지. 잘했어요. 또 쭉, 쭉, 쭉. 힘을 많이 줘서 쳐도 괜찮아요. 왜냐하면 어차피 대회 나가면 아직은 나는 뭐 내가 힘을 넣고 빼고를 조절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힘을 많이 주면 당연히 안전한 느낌이 날 거예요. 공은 약해도 괜찮으니까 집어넣어요. 그렇지. 이렇게 또 급하지만 않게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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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이스. 또 준비하고. 오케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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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잘한다. 또 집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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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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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. 그러니까 스윙, 지금처럼 스윙 작게 해도 괜찮아요. 자, 이제 이쪽. 자, 이쪽에서 드라이브 할게요. 아, 돌아, 돌아서 있어요. 자, 일로 드라이브. 그렇지. 회전. 그렇지. 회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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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줘야지. 이렇게 다리 쓰지 말고 움직여서. 그렇지. 나이스. 회전. 다시 봐. 이렇게 넘기지 말고 딱 회전 걸어줘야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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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오케이. 오케이. 아예 때렸잖아. 그죠? 이렇게, 이렇게. 힘 안 빠지죠? 회전. 둘, 둘, 오케이. 그렇지. 힘 빼고 또 만들어. 그렇지. 그렇지. 집중. 그렇지. 아이고, 방금도. 그치? 네. 괜찮아. 그죠? 근데 너무 이렇게, 이렇게 붙이지 말고 조금 기다려도 돼요. 그렇지. 그렇지. 회전. 만들어. 다시. 잘했어요. 괜찮아. 잘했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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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게 해야 돼. 들어가게. 그렇지. 좋아요. 오케이. 자, 공 들어가게. 또 만들고. 그렇지. 오케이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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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나이스. 자, 이제 쇼트. 힘 빼고. 자.
그래서 탁구는 꾸준히 쳐야 돼요.
네.
이제 자, 그렇지, 또, 그렇지. 자, 지금은, 지금은 뭐 자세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요. 그냥 차분하게. 자, 힘 많이 줘도 괜찮으니까 미스 안 나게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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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. 아, 괜찮아. 잘했어요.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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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그죠? 그러니까 내가 게임을 해봐서 알지만 나는 지금 내 부스 칠 부랑 시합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막 영상에서 보면 막 다 잘 쳐, 사람들이. 그죠? 그걸 생각하고 치는 게 아니라 나도 게임하면 실수가 많아요, 안 많아요?
많아요.
그지? 그러면은 대회 나가면 분명히 상대방도 실수가 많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뭔가 기술로 이긴다기보다는 정확성으로 승부를 하는 거예요. 내 실수를 줄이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하이 부스일 때는. 하나씩. 그렇지. 항상 정확하게. 자, 나, 그러니까 요렇게 쉬운 거 미스하면 안 돼요. 그렇지. 둘, 오케이. 또 잡아서. 이런 거 미스하면 안 돼요. 그렇죠? 그렇지. 오케이. 만들고, 그렇지. 잘했어요, 지금. 또 회전 주면 되죠, 회전. 그렇지. 잘했다, 잘했다. 오케이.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오케이. 또.
아이고.
굉장히 잘했어, 또. 준비. 또 다리 가야지. 둘. 내가 하나, 둘. 자, 가까이 가서. 자, 좀만 움직여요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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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
근데 이거 할 때도 엄청 많이 나가거든요.
지금처럼. 네?
그냥 올 때
아, 그게 내가 아까 처음에 레슨할 때 얘기해줬던 거 있죠. 자꾸 쳐서 그래요. 이렇게, 이렇게 감아줘야 되는데, 이렇게 땅 쳐서 자꾸 나가는 거야.
쳐가지고.
이렇게 살짝 감아줘요. 그렇지. 느낌을 조금 회전을 줘요. 그렇지, 그렇게. 그렇지. 그렇지. 그죠? 힘을 딱 주려고 하지 말고 싹 감는다 생각해. 준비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그렇지. 살짝 감아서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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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그죠? 봐봐. 그죠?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? 그러니까 나는 탁구를 약간 아직은 이렇게 많이 쳐요. 좀 더 얇게 맞춰야 돼. 좋아, 지금.
자, 드라이브 할 거예요. 하나씩 힘 빼고. 딱, 더 내려갔다가. 자, 이제 여기 한번, 여기 한번. 그렇지. 때린다, 때린다. 그렇지. 자세 잡을 때 힘 빼야 돼. 오케이. 그렇지. 자세 잡을 때 힘 빼요. 그렇지. 둘, 또. 그렇지. 묻혀. 그렇지. 묻혀. 하나, 둘. 자, 힘 빼고. 그렇지. 어깨 힘 뺐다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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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힘 뺐다가. 그렇지. 또 하나만 더. 이렇게 힘 빼고. 그죠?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안 하면 공을 칠 때 힘이 들어가요. 알겠죠? 힘 빼고. 자, 하나, 둘. 그렇지. 묻혀서. 셋, 둘, 하나. 그렇지. 좋아, 좋아. 감어. 자, 세게 안 해도 돼요. 그렇지. 정확성, 정확성. 그렇지. 회전, 회전. 오케이. 오케이. 그렇지. 잘했어요. 그죠? 세게 안 해도 돼요. 아까 뭐라 했어요? 이렇게 가라 했잖아요. 이렇게 딱 세게 안 해도 돼. 자, 일단은 들어가게 정확성 있게 삼, 구, 오, 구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렇게 더 빨리 숙여야 돼. 마지막 거 칠 때. 딱, 그렇지. 자, 열 번. 그렇지. 둘, 숙여야 돼, 숙여야지. 그렇지. 회전, 숙여, 그렇지. 숙여, 그렇지. 숙여, 그렇지. 자, 하나만 더. 쭉, 숙여요. 오케이. 들, 들지 말고. 들지 말고. 자, 힘 좀 빼고. 자, 지금 좋아요. 마무리. 불규칙 할 거예요. 가운데로 와요. 자, 자, 쳐도 되고, 드라이브 해도 돼요. 자, 늦지 않게. 둘, 셋. 자, 움직여. 자, 움직여요. 임팩트. 그렇지. 오케이. 몸에 힘 줘도 돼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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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또, 또. 둘, 둘. 좋아, 좋아. 더, 더. 둘, 둘. 따, 따, 따. 좋아, 좋아. 그렇지. 또 준비. 그렇지. 준비. 준비, 준비, 준비. 자, 다시. 그렇지. 자, 얼른 페이스 찾아요. 준비, 준비, 준비. 좋아, 좋아. 자, 열 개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, 나이스.